솔이가 힘들게 살았거든요. 근데 또 힘든 일을 하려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엄청 반대했죠.
솔이가 아들 같아서 기대가 컸었는데 너무 속상했죠.
졸업해서 평범하고 안정된 직장을 가길 바랬는데 많이 말렸죠.
대학 다닐 때 틈틈이 마대 공장에서 일했었거든요. 일이 고되고 힘들어서 그런지 젊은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그 품원 인쇄하는 거요. 예, 일 도부터 사 도까지 가능하세요.
마대도 이쁘고 세련되게 만들면 괜찮은 사업이 될 것 같아서 창업하게 됐습니다.
아기 때부터 보육원에서 자란 진솔 씨는 요즘 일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가장 즐겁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바쁘시죠?
점심은 먹었어?
예, 먹었습니다.
든든히 먹고 다녀, 바빠도.
힘든 일이긴 하지만 주위의 많은 도움으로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그죠?
응, 이렇게 요즘 애들답지 않게 너무 성실하고 꼼꼼하고 우리 아들 같지 뭐.
야, 이건 꽤 무겁다. 어휴, 자, 이거.
솔이 부모님이 계셨더라면 정말 대견해 하셨을 거예요.
솔이가 잘 되는 것 같아서 배 아파요. <laughs> 솔이야, 마대 어깨를 확 바꿔봐.
열심히 사는 모습이 진짜 보기 좋아요.
지금까지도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 믿는다. 화이팅!
누구에겐 그냥 마대일지 모르지만 진솔 씨에겐 인생의 새 출발입니다. 청년 창업가 진솔 씨의 꿈을 기프트카와 함께 응원해주세요.
자, 찍습니다. 힘내라! 진솔이!
현대자동차그룹.